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산격동 경북대학교 북문 맞은편에 있는 원룸이고요. 200에 25로 나와 있는 첼시빌의 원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이런 식으로 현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방 안에 들어가기 전에 현관 쪽에 이렇게 부엌이 위치해 있습니다. 전기레인지 밑에 세탁기, 드럼 세탁기 있고요. 조리는 전기레인지이며 이 방의 난방은 전기 난방입니다. 그리고 가스는 따로 없기 때문에 전기를 포함한 모든 관리비 월세에 포함입니다. 화장실 여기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방 안쪽으로 돌아가 보시면은 냉장고, 책걸상, 그리고 저쪽에 옷장, 침대, 그리고 이중 샤시로 되어 있는 아주 채광 좋은 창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원룸입니다. 모든 가구가 주황색으로 화사하게 인테리어 맞춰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옷장 공간 넓습니다. 또한 저기 침대 발 쪽에 여기에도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이 상당히 용이한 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